림그레이브. 무조건 도망가야지. 안돼 안돼. 일단 무기는 마술. 나를 찾는 모습. 이 사지로 한 명 한 명씩 끌어냅시다. 암령 하나가 더 들어온 모습. 암령 교육을 잘 하지 않았을까. 암령이 안 보이죠? 암령 저기 안 갔는데? 암령도 이 대 일이라서 그냥 뺐나 보다. 거기는 내가 했던 낙사 자리인데? 그럼 정말 달콤해지고 싶잖아. 일로 와봐. 어? 저거 마침 낙사죠? 나를 찾나? 혹시? 자네들 혹시 나를 찾나? 슬슬 이제 결전의 시간인데 맞춰서 낙사시키고 끝나나? 아니면 잡아서 팔다리가 찢겨 죽나? 한 번만 더 올라가줘, 제발. 제발. 그래 그래. 마법사가 찐, 찐이거든요. 집주인이거든. 이쯤에서 대기합시다. 또 쏘고 싶으실 거예요? 이렇게 말이지. 제가 <laughs> 정말 달콤하잖아. 응?